우리는 눈물을 마시는 새에서 등장하는 대비를 이루는 요소들 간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극명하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를 명료하게 하기 위해 아트를 과장하거나 생략하는 과정이 필요했죠. 그리고 우리만의 originality가 필요했습니다. 지금부터 윈드리스 팀의 상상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계선을 넘다. 윈드리스 팀의 상상력. 소설 속 케이건이 항상 지니고 있는 무기로 두 칼날이 하나의 손잡이에 붙어있는 쌍신검입니다. 이 검은 본래 고대 아라젠 왕국의 전설적인 인물 레콘 영웅왕의 검이었습니다. 이전에 본 적 없이 새로운 느낌이면서도 사실적이고 설득력 있는 검의 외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바라기의 초기 디자인은 작가가 소설 연재 당시 설명했던 도해를 충실히 구현하는 방향이었으나 칼날 두 개가 떨어져 있을 때 현실적으로 생길 문제를 보완한 모습으로 새로이 디자인했습니다. 많은 논의를 거쳐 두 칼날의 연결부가 충분히 힘을 받아낼 수 있게 하면서도 새롭고 기묘한 칼이라는 느낌으로 표현했습니다. 식물로 태어나 식물을 불태우는 용은 예로부터 모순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아스와리탈은 그 탄생부터 최후까지 용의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용은 식물이기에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지에 따라 모습이 변하고 아스와리탈은 무시무시한 뇌룡의 모습으로 성장합니다. 용이 식물이라는 설정에 맞추어 시각적으로 식물처럼 자랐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동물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표현하려 했습니다. 특히 날개가 평소에 봉우리 형태로 접혀 있다가 번개가 치면 화려하게 날개가 피어나는 광경을 상상하며 작업했습니다. 이 그림들은 나가의 얼굴 표현을 구체화하기 위한 작업들입니다. 인간과 뱀의 느낌을 살리되 본능적인 혐오감이 들지 않는 나가의 얼굴을 찾아갔습니다. 입과 성대 주변의 비늘은 다른 부분과 달리 늘어날 수 있는 유연한 비늘과 막으로 이루어져 있어 몸보다 큰 먹이를 삼키는 설정을 현실감 있게 표현하는 아이디어를 반영했습니다. 심장 적출식은 나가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의식이고 이를 상상하는 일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심장 적출식 당일 대상이 되는 모든 나가들은 각 도시의 심장탑으로 모여 적출을 진행합니다. 각 심장탑의 수호자들이 집도하며 심장탑 내부에 있는 커다란 나무를 중심으로 놓인 베드에서 이루어집니다.
도깨비는 죽음을 쾌활하게 받아들이는 종족이기에 상여 행렬 역시 지문놀이의 독특한 축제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상여가마에는 어르신이 된 도깨비들의 친지가 만든 우스꽝스러운 토우를 넣어준다는 아이디어도 있습니다. 이 행진이 끝나면 어르신들은 지문놀이의 마지막 방으로 가서 자신을 죽이는 신께 제를 올립니다. 이 그림은 어르신들이 물리력을 행사할 수 없어 씨름을 즐기지 못하는 대신 어떤 놀이를 하면서 지낼지 상상해 본 것입니다. 바로 어르신들의 훈수를 허용하는 특수 규칙을 가진 바둑입니다. 두억시니의 도시는 이집트에서 볼 수 있는 피라미드 대신 다른 지역에서 볼 수 있는 피라미드의 실루엣으로 접근했습니다. 최후의 대장간과는 다른 느낌을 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소설에서는 언급되지 않지만 이 피라미드는 사실 빛이 되어버린 종족의 거대한 무덤이 아닐까 하는 상상을 기반으로 도시 안의 구조를 만들어 나갔습니다. 하늘누리의 건물들은 이동하며 생기는 바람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벽에 구멍을 내는 방식으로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기둥이 높아질수록 구멍이 숭숭 난 부분이 조형에 드러나도록 했습니다. 비행기의 제트 엔진을 닮은 구조물은 도깨비가 설계한 장치이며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밑에서 바람을 흡입해 장치를 돌려 건물을 돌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상상했습니다. 이렇게 눈물을 마시는 새의 캐릭터와 배경은 사실적인 묘사를 위주로 설정하였지만 우리는 독자들과 마찬가지로 상상력과 생각을 더해 이 아름다운 세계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우리에게 크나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